다시 가겠습니다. 하필이면 스톡이 떴네요. 완전 아주 환상적인 게임이네. 나이스. 아니 근데 이 사람밖에 안 걸리나? 다른 사람 다 어디 갔어? 크로스 태클 해건 바베큐 됐다. 와, 라이징 샷 평타 유탄 평타 라이징. 어어 크로스 버스터 샷 태클 되죠? 잭스 라이징 평타 평타 커버링 파이어 크로스 버스터 샷. 자, 유언 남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봉봉. <laughs>